먼저 한 말씀 삼 차 변론 윤 대통령 직접 출석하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차 변론은 우리 측의 입장을 설명을 했고, 우리 측에 제출한 증거 설명하고, 또 직접 나오신 대통령께서도 어, 인사 말씀과 함께 또 재판장의 질문에 예, 뭐 지-, 답변하시고, 전반적으로 어, 재판이 원만하게 진행은 되고 있지만 어, 우리 마지막에 도태우 변호사가 얘기했듯이 어떤 공정성이나 중립성 문제에 대해서는 아직도 아쉬운 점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시간 동안 안 나오셨는데 뭐 무슨 얘기 나누셨나요?
어, 오늘 재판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 상대방 청구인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의 문제점들, 그리고 우리가 또 준비했던 것들이 충분했는지, 다음 기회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논의했습니다.
오늘 대통령이 비상입법기구가 적힌 그 문건을 준 적도 없다고 했는데 최상목 부총리는 대통령이 이것 좀 참고하라고 했다고 국회에서 증언을 했거든요.
아, 그거 국회 내 회의록을 보니까 그 실무자에게 받았다고 돼 있고요.
그러면.
대통령은 실제 그 문건을 본 적이 없다고 하고, 아마 그 부분은 이십삼 일 날, 어, 김용현 국방부 장관 증인 신청을 해놨으니까 거기서 실체관계가 드러날 거라고 봅니다.
포고령 일 호는 점검을 하지 못하고 그냥 김용현 전 장관이 제출한 걸 그냥 그대로 뭐 실수 차원에서 이렇게 나온 건가요?
실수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어, 나중에 재판을 통해서 충분히 의견을 얘기하겠지만 비상계엄에 따른 포고령은 그 형식상 반드시 갖추어져야 되는 것이고, 이 비상계엄이 갖는 성격에 맞추어서 준비하다 보니 제대로, 제대로 치밀하게 검토가 돼서 실행계획까지 실행 의사를 갖춘 그런 포고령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위헌성은 인정하시나요? 내용 자체의 위헌성?
내용 자체의 유연성이라는 것은 그 내용이 갖는 구체적인 실천 계획과 함께 검토를 해야 되는 것이고, 문헌 그 자체만 가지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계엄,
정당 활동을 금지한다고 나와 있는데 위헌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그게 위헌이라고 보시는 근거는 뭔가요?
헌법에 나와 있는데요. 자, 계엄법과?
거기에 그, 거기에 깊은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나중에 헌법재판소에 밝힐 것이고, 그때 물어보세요. 그럼 그때, 에, 설명이 되고 해석이 될 겁니다.
계엄 절차 과정에서 부실했다는 부분은 인정하시는 겁니까?
계엄 절차, 절차의 부실 부분도 재판 과정에서 충분히 설명을 할 것이고, 그 부분에서 일부 오해가 있는 부분도 이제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관위는 스크리닝 차원에서 뭐 지시를 했다고 하는데 뭐 실제로 문제가 있으면 뭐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의뢰할 수 있는데 왜 그런 식으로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어, 선거 관련해서는 선거 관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점검이 있었는데 거기에 많은 문제점이 있다는 게 밝혀진 것이고, 그리고 선거 부정선거나 선거 부정이냐 하는 데서도 너무나 오랫동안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제대로 해소, 해결이 되지 않고 해소가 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문제가 제기, 제기되고 있으니 차제에 점검을 해서, 어, 이런 국론 분열도 막고, 어, 선거라는 것이 어떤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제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정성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대통령 입장에서는 해결, 해결하고 싶었고 그것의 방안으로 점검을 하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근데 꼭 군이 투입됐어야만 점검을 할 수 있나요?
비상계엄을 선포하니까 군이 갔던 것이고, 지금까지, 어, 법의 테두리 내에서 해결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예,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었고 실제 해결이 안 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아쉬움을 갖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고, 포고령 관련해서 김용현 장관은 본인은 초안만 쓰고 대통령이 법정까지 찾아보면서 검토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사- 사실이 아닌가요?
그거는 나중에 내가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 다음 증인신문에서 밝혀질 겁니다.
그러면 김용현 전 장관이 이제 증인신문 나오게 되시면 대통령과 같이 마주하게 되는데 그때 아무런 영향이 이제 통 바- 마무리 발언처럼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대통령이
어, 대통령도 대통령이지만 김용현 장관도 국방부 장관을 할 정도의 인물입니다. 그리고 계엄에 어떤, 음, 깊숙이 개입했던 장관의 입장에서, 어, 아무리 대통령 앞이라도 소신껏 발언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대통령이 많이 이렇게 좀 피곤해 보이시고 수척해 보였는데 건강이나 정신적인 그런 부분에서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건 건강상 이상 같은 건 없으신지요?
어, 제가 듣기로는 뭐 건-, 특이하게 건강에 뭐 이상이 있는 건 잘 모르겠고, 어찌됐든 무슨 많은 환경의 변화와 대통령으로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 때문에 심적으로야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 차 변론기일까지 윤 대통령 다 직접 참석하시는 걸로 결론이 났을까요?
어, 지금 당장은 뭐 현, 지금 현재로서는 가능하면 출석하신다는 것이고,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아마 출석을 하실 겁니다.
비상,
한동훈, 우원식 체포 지시 없었다고 하셨는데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 지시는 있었던 건가요?
없었습니다.
비상입법기구 대통령이 전혀 검토하신 바가 없으신가요?
예, 없습니다.
그 어제 공수처가 들어가서 혹시 구치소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알 수 있나요?
예?
어제 구치소에 그 공수처가 갔었잖아요.
예.
당시 상황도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까 나오면서 말씀해 주신다 했는데.
구치소 상황은 변호인 접견 중에 공수처에서 나왔던 것이고, 변호인 접견, 어, 문제 때문에 이제 얘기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특히, 예, 구치소는 어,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집행이 됐습니다. 그럼 구금 장소가 서울구치소인 것이고 모든 권한은 구치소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에서 함부로 거기에 와서 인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제대로 집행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조사에 응하지 않을 생각이신 건가요?
앞으로 조사 과정은 방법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보겠지만 현재와 같은 상태로는 진행이 어렵다고 봅니다.
그럼 검찰로 넘어갔을 때는 조사에도 임하실 건가요?
공수처가 검찰로 사건 이첩할 수도,
검찰로 송치되면, 이송됨, 이첩되면 그때 그때 또 상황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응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뭐를 응하지 않는 거죠?
뭐 검찰에 사건 이첩되면 검찰 소환 조사에 응하지.
아니, 그건 그때 상황을 보고 또 얘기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구속 적부심을 중앙지검에 가서 이제 중앙지법에 새로 청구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음. 아직 검토한 바 없습니다.
비화폰 통화기록 삭제하라고 대통령이 경호처한테 지시한 바 있습니까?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사실이 아니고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저 구속적부심 혹시 검토하고 계신지.
음, 아직 구체적으로 검토하는 거 없습니다.
법 테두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선관위 군 투입이 법 테두리 바깥의 행동이라는 것은 인정하시는 겁니까?
지금 저를 신문하시는 겁니까?
질문하는 겁니다.
법 테두리 내에서 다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법 테두리 바깥이라고
서신 교류 금지 같은 것이
네.
하셨는데.
나왔는데요.
예, 예.
굉장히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된 일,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신금지나 이런 것들은 증거인멸의 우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실제 그런 경우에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 경우는 거기에 해당이 되지도 않고 더군다나 아무리 그 대통령 직무가 정지돼 있지만 현직 대통령입니다. 거기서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어떤 확정적인 증거도 없이 서신금지를 하는 것은 정말 반인권적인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전까지는 검찰 수사에는 응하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유보적 태도 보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전에 그런 발언을 한 적도 없고요. 지금 유보적인 태도를 취한 것도 없고 수사 상황이 하도 급변하고 있으니까 그때 가서 판단을 말씀드리겠다는 겁니다.
전에 내란죄 선동 부분이 내란죄 관련해서 철회되는 조건이 풀리지 않으면 헌재에도 출석하지 않겠다라고 하셨는데 오늘부터 다시 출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그렇게 발언한 적은 없는 것으로 기억이 되고요. 내란죄 철회 부분은 그 어쨌든 소추주권 내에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겁니다. 저희들이 분석한 바는 팔십 퍼센트가 빠졌다고 보기 때문에 그것을 헌재에서 정리해 주기를 바랬고 법, 적법 절차로 따지면 이건 각하 사유에 해당할 뿐만 아니라 다시 이 탄핵을 추진하려면 국회 재의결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저희 입장인데 어찌됐든 헌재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법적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는 판단, 현실적 판단에 따른 겁니다.
체포영장 집행 전에 경호처 간부들한테 총이라도 쏘, 쏘면 안 되냐고 발언한 적 대통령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꾸 이상한 것만 물어보시는데요. 없는 사실 물어보지 마세요.
헌재 나오 대통령 헌재 출석하신 것은 어떤 심경 변화 때문에 하신 걸까요?
아니, 그동안 여러 번 그 헌재 출석한다고 말씀을 하셨었고, 그래서 적당한 시기라고 했는데 이제는 출석할 때가 됐다고 헌법재판 진행 상황에 비추어서 그런 판단하에 나오신 겁니다.
증인 신청이 스물네 명 이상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를 증인 신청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coughs> 어, 여러 가지 탄핵 소추인 측에서 주장하는 것들이 사실과 다르다는 것도 입증을 해야 되고, 우리가 왜 비상계엄을 했고 비상계엄의 정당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탄핵이 왜 기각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어, 입증할 수 있는, 증명할 수 있는 증인들을 신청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국무위원은 총 몇 명이 들어갔습니까?
증인에 포함된 걸 말하니까 지금 명단을 제가 일일이 다 기억을 하지 못해서 말씀드리지 못하겠지만 국무위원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오늘 재판부가 윤 대통령한테 질문한 거 있잖아요. 곽종근하고 그 이진우 사령관한테 문이라도 부수고 들어가서 의원들 끄집어내라 했냐 안 했냐 했을 때 안 했다고 대통령이 답변하셨는데 그러면 사령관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그럼 질문하시는 분은 그게 사실이라는 전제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겁니까?
그런 진술이 있었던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라고 전제하고 물어보시는 겁니까? 그냥 질문이 있으니까 물어보시는 겁니까?
오늘 재판부가 그걸 질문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그 의미를 물어보.
음, 저는 대통령을 믿습니다. 아니라고 했으면 아니라고 믿습니다.
변호사님, 김용현 장관님은 포고령 일 호가 대통령님의 지침이었다고 여러 번 확인했을 때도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은 이게 이제 실제로 실행 계획까지는 없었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좀 두 분 입장이 다르신 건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내일 다음 기일에 한번 국방부 장관 증인, 증인 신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진실이 뭔지 사실관계가 뭔지 밝힐 겁니다. 그때 보시죠.
그럼 지금은 대통령님의 지침은 아니었다는 입장이신 거예요?
아, 지금 대통령 말씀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것도 지금 뭐가 김용현 장관하고 입장이 좀 다른 것처럼 말씀하시니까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게 아마 증인 신문을 통해서 나타날 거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실행 계획이 없었다, 그 입장이신 거예요?
네, 예. 다 물었으면
그 추가로 이제 공수처가 들어가서 입치하려다가 실패했다까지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그 안의 상황이 어떻게 하다가 저지러진 건지는 모르.
그 상황은 제가 일일이 설명드릴 드릴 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 공수처 측에 물어보세요. 저는 변호인 접견을 했던 거고 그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것 이상은 뭐 제가 말씀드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지금 어쨌든 계획이 없다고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수사기관에 출석하실지 여부에 대해서 검토 중이신 건 있나요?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변호인 접견을 하시는 가운데 그게 중단이 된 건가요?
아니, 접견 계속 이어졌죠.
예.
예, 예. 접견이 이제 방해가 된 거죠.
그 서부지법 폭력 사태 관련해서 변호인단이 사법체계를 전면 부정한 게 좀 영향을 미친 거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는.
사법체계를 부, 부정한 적이 없고요. 잘못된 절차나 잘못된 결정에 대해서 충분히 변호인으로서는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절대적, 절대적 무리의 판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사법결정은 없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변호인으로서 법리적인 문제, 사실관계 문제, 그리고 법조인으로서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탄핵 심판에서 윤 대통령 측의 이의 신청이나 제대로 이의 신청 등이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비슷한 메시지가 또 나올 가능성이 높은가요?
음.
뭐 무효다 등.
그, 그게 이제 무슨 문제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경미하냐, 중하냐, 또 그게 어떤 배경에서 나왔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나가겠죠.
국회 측에서는 헌재도 위험하다, 폭동이 또 일어날 수 있다 걱정을 하는 메시지가 나온.
그 메시지 자체가 폭동을 조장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대리인단에서는 윤 대통령 일 차 구속기한 언제까지로 보고 계신가요? 이게 계속 논란이 돼서
어, 일 차 이십 일이 전체 구속기한이 이십 일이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만 보고 있습니다.
통보받거나 전달받은 건 없다는 말씀이에요.
예.
그 석동현 변호사님이 저항권 말씀하신 건 좀 부적절하다고 보진 않으신지.
그런 발언을 했는지도 제가 잘 모르겠고요. 저항권을 어떤 의미로 얘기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언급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오늘 혹시 대통령님께서 이 사법부에 대한 그런 폭동 행위 이런 거에 대해서는 혹시 말씀하신 게 더 없으셨나요?
마스크 좀 벗고 말씀이 잘 안 들려요.
아, 입장문 내셨던 것 외에 혹시 대통령님께서 그 서부지법에서 있었던 폭력 사태에 대해서는 뭐 따로 말씀하신 게 없어요?
예. 네, 오늘은 말씀하신 거 없습니다.
혹시 추가로 증인 신청 더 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어, 재판 진행 상황을 봐가면서 판단하려고 합니다.
혹시 그 추가 증인 신청, 그러니까 증인 신청 하신 분들 중에서 선관위 분들 외에 혹시 선거 관련해서 하신 분들이 몇 명 정도 되는지도 알 수 있나요?
선거 관련해서는 증인 신청한 분 몇 분 안 됩니다. 그 전체 증인 중에서 극히 일부입니다.
그 한겨레 mbc 등 일부 언론사에 대해서 단전단수 지시를 이상민 장관이 소방에게 했다는 의혹이 있는데 혹시 대통령 지시인지 아시는 바가 있으신가요?
전혀 대통령 지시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어, 이상민 장관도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다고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단전 단수가 소방청장의 권한인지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 대통령이나 어떤 계엄의 장, 국방부 장관, 계엄의 그 결정권자들로부터는 그런 지시가 내려간 적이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윤 대통령은 앞으로도 계속 출석하시나요, 헌재?
아까 <laughs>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출석하실 겁니다.